나부터 포럼이 선교 140주년을 맞아서 세 번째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지난 18일 내일의 눈으로 140년을 보다 주제로 열린 이번 포럼에서 인사를 전한 나부터 포럼 대표 류영모 목사는 영적 파괴 상황 속에서 내일의 눈으로 140년을 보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은 물리적인 파괴가 아니라 영적인 파괴, 정신적인 파괴, 우리 사회가 확정 편향으로 갈기갈기 찢겨진 사회의 파괴 상황 속에서 두 번째 70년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 것인가. 그래서 이번에는 내일의 눈으로 140년을 보다.
발제자로 나선 총신대 허은철 교수와 감신대 소요한 교수, 한신대 한강희 교수와 장신대 박경수 교수는 각각 한국의 근대화, 한국교회 공간, 선교의 본질, 초기 교회연합운동을 주제로 강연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나부터 포럼은 이번 포럼을 통해 140년 전 한국 땅에 복음을 전한 선교사님들의 선교 정신과 열정을 본받아서 위기의 시대를 헤쳐나갈 것이라 밝혔습니다.